여덟 시 십삼 분. 아, 아침 일찍 문어 준비가 돼가지고 문어를 지금 삶았는데요. 이렇게 이제 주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늘 이제 막 서울로 출발하시는 분들, 막 부산으로 출발하시는 분들이 아침 일찍 주문을 많이 해주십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일찍 서둘렀는데, 네, 어쨌든 이거 하나 해놨고, 지금은 이제 우리 딸 또 학교 등교를 시켜주려고요. 안전벨트 안 매면 안 가.
메고 있잖아.
어떤 분들에게는 흔한 일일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아이들, 아이를 등하교를 시켜주는 모습은 저한테는 참, 어, 흔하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어, 화물차를 할 때는 월요일날 나가서 금요일날 집을 들어오고 막 그랬던 날들, 항상 집에 아버지가 없었던 날이었거든요. 이렇게 아이들과 함께 학교를 보내고 등하교를 함께 하니까 참 꿈 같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고요. 지금 하고 있는 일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의 이 행복이, 지금과, 지금의 이 꿈 같은 시간이 깨지는 날이 와선 안 될 것 같아서 더욱 열심히 해야겠네요. 그리고 아버지 근처에 사니까 아버지 일도 도와드리고, 지금은 이제 아버지 차가 폐차를 해야 된다고 뭔가 좀 도와달라고 하시네요. 아이를 데려다 주고 아버지 일 살짝 거들고 또 제 본연의 일을 또 해야 되겠습니다. 아이고, 오늘 아버지 차 폐차장으로 갑니다. 이거는 아우, 차는 깨끗한데. 네, 술 안 먹으니까 아침 공기도 다르고 <laughs> 몸에 힘이 부실부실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네, 지금 저는 킹크랩을 가지러 가고 있어요. 네, 오늘도 지금 물을 받으러 왔어요. 킹크랩을 싣기 위해서. 네, 우리 킹크랩이 들어왔습니다. 킹크랩 오늘 그냥 십 킬로그램 정도 가져왔어요. 십일 킬로그램 가져왔어요. 우리 괴물 킹크랩.
꽉 차 있습니다. 이렇게 살이 막 바깥으로 삐쩍 나오고 있어요. 이것도 보시면 마디 살이 뼈 바깥으로 나와 있습니다. 우와, 와, 정말 꽉 차 있습니다. 이게 몇 킬로? 삼 킬로, 삼 킬로 블루 킹크랩입니다. 오늘 입고되었어요. 네, 오늘 킹크랩 소량 입고되었습니다. 소량. 자, 무게는, 무게는 지금 영 잡고 올리면 일 점 구 킬로에 십만 원입니다. 이거 일 점 구칠 뒤에 빼드려도 십구만 원이네. 자, 근데 이 살 보셔, 살. 살이 그냥, 그냥 마디 보면 살이 그냥 꽉 차 있습니다. 꽉 차 있어. 마디 같은 데 보면은 살이 그냥 꽉 차 있습니다. 뼈다구 위에 살이 붙어 있어요. 도희가 좋아하는 투썸 케익을 샀습니다. 아, 오늘 같은 날 뭐 사야 되지? 도희, 그래도 생일인데 사람이 서운하면 안 되잖아. 이런 날에 선물 못 받아갖고 서운하면 참 그것처럼 가, 그것처럼 또 짠한 거 없는데 뭘 해줘야 되죠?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우선 이마트로 가겠습니다. <laughs> 방법이 없다 지금. 어, 어, 여보세요? 어? 이마트. 도희, 도희 선물 살라고. 너 뭐, 뭐, 뭐 갖고 싶어? 말을 해 진짜. 가고 싶은 거 뭐 있어? 말을 해. 아, 진짜 다 뭘 사야 될지 모르겠네. 아씨, 뭐가 필요할까요? 화장품 어때? 어. 수현이는 너한테 기프티콘 보냈다는데? <laughs> 아, 그냥 얘기 말만 해 그냥. 아, 아, 뭐 워낙에 원데 좀 보태갖고 사든 뭐 할게.
오늘은 도희의 생일이다. 도희의 생일을 준비하면서 케이크를 사고 선물을 뭐 살까 고민하다가 그냥 왔지만 어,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나는 기분이 좋았다. 하지만 또 욕먹었다. 도희가 좋아하는 케이크는 치즈케이크인데 복숭아 올라간 생크림 케이크를 사왔다. 그리고 도희가 무엇을 원하는지를 모르고 있었다는 것 자체가, 하, 여자의 생일, 그날은 남자들은 깨지는 날인가. 하, 그래, 도희야, 힘들게 준비했다. 나름 그래도 애썼다. 생일 축하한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도희 생일 축하합니다. 드세요. 오!
Thank you.
이야, 소고기가 장난 아닌데 색깔이. 와, 색깔 봐.
맛있다. 맛없는 부위인 줄 알았더니 맛있네.
아, 나 술 못 먹네.
음. 근데.
음, 연어 맛있다.
음. 그러니까 난 빡빡 빡빡할 줄 알았거든. 굽- 굽는데 그래서 일부러.
음, 연어 맛있는데?
음, 그러니까.
야, 술 한잔 못 먹으면 미치겠네.
그래서 일부러 내가 지금 불안해가지고 빡빡할까봐.
오늘 경조사 아니지?
응.
도희 생일인데.
아니야.
경조사, 경사스러운 일과 불행한 일. 오늘 도희의 서른여섯 번째 생일은 경사스러운 일이다. 생일날까지 건강하게 서른여섯 번째 생일을 맞이했다는 것. 그거만큼 경사스러운 일은 어, 있을 수가 없다. 도희와 함께 오늘 같은 이런 경사스러운 날에는 함께 축배를 들면서 한 잔 한 잔 해야 되겠다. 예, 그렇게 우리 집의 경조사는 하나 더 추가가 되었습니다. 네, 영상 시청 감사하고요. 준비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또 열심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